오케이, 오케이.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자, 오늘은요, 어, 지방선거, 부산시장 선거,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끝나고 나서 현재 더불어민주당이 완패를 했죠. 그래서 차기 대권 구도까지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런 근심이 난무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재명 현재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 대권 후보로 추천하면 되는데, 이 친노 친문 세력들 정말 이렇게 문제죠. 거의 정신병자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을 밀어내고 제삼의 후보, 친노 친문 세력 후보를 현재 발굴하고 있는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유시민이 같은 경우는 현재 물 건너 갔죠. 스스로도 대권 후보가 될 수 없다, 안 나가겠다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유시민은 거론이 되지 않고 있고, 조국은 나가리 됐고 해서 군소 후보 정도가 뭐 거론이 되고 있지만, 어제부터인가요, 갑자기 예, 보궐선거 이후에 대권 후보 전망하면서 유시민이가 교보문고 북콘서트에 가가지고 거기서 내가 자신의 신념을 바꿀 수도 있다 하면서 대권 후보 출마 의사를 밝힌 게 아닌가 하는 매일경제인가요? 주명호 기자인가? 제가 보기에는 억측이라고도 할 수도 있겠지만 워낙 이 유시민이가 사기꾼이기 때문에 말을 또 바꿔가지고 대권 후보로 출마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현재로서는 거의 친노 계열의 대권 후보, 강력한 대권 후보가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유시민이가 서서히 발동을 걸지 않겠느냐 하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미 우리 김인성 작가님께서 유시민이는 반드시 아마 대권 후보에 출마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책꽂이에 꽂아둔 우리 김인성 작가님의 책을 한번 꺼내봤었죠. 음, 우리 김인성 작가님이 유시민 추적자 아닙니까? 유시민 탐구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유시민을 어떻게 분석하셨는지 그때 당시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면 유시민이 대권에 출마할 것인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김인성 작가님이 유시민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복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김인성 작가님은요, 작가라기보다는 아이티 엔지니어죠. 전문가죠, 전문가. 천재들만 간다는 서울대학교 컴퓨터공학과를 졸업해가지고 리눅스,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왕년에 컴퓨터 좀 아신다는 분들은 전부 다 엠파스, 엠파스 다 알고 계시죠. 자, 이런 천재가 말이죠. 현재 국가의 발탁이 돼가지고 국가에 기여를 해야 되는데 <laughs> 현재 유튜버로서 이재명을 지지하는 것 같기도 하면서 까기도 하면서 현재 정치평론가가 <laughs> 돼버린 입장이에요. 아, 자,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 김인성 작가님은요, 글도 잘 쓰시고 차기에 우리 이재명 도지사가 정권을 어, 장악하게 되면 반드시 아이티 전문가로 뭐 이 김민성이가 이재명을 빨아줘가지고 쓰는 게 아니라 아이티 전문가로서 우리 김민성 작가님을 작가가 아닌 아이티 전문가로 한번 기용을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때 당시에 김민성 작가님이 이재명 도지사가 재판이 한창인 가운데 이 책을 편찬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중순경에 이 책을 편찬을 했는데, 오늘은 뭐 이재명 도지사 관련한 내용을 살펴보는 게 아니라 바로 유시민이가 어제부터 갑자기 갑자기 어, 대권에 출마할 수도 있다, 이런 보도가 잇따르고 있어서 우리 김민성 작가님, 음, 이 유시민 추적자, 유시민 탐구가는 유시민의 본질을 어떻게 평가를 했는지, 유시민이 정말 출마할 것인지 어느 정도 예측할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간단히 한번 유시민 분석판 한번 짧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유시민에게는 친누나가 있어요. 친누나 유시춘이라고 있어요. 음, 유시춘이가 지금 뭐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바로 대한민국 교육방송, 교육방송 이사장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사장하고 이사장하고 거의 동급이죠. 이비에스는 교육방송이죠. 그런데 유시춘의 아들, 그러니까 유시민 입장에서는 조카죠. 유시민 조카가 대마초 밀반입으로 대법원까지 실형을 선고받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실형을 선고받은 아들을 둔 우리 유시춘이가 대한민국 교육방송의 이사장을 하고 있다. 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보통 국민의힘에서 뭐 이사장을 한다 그러면 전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반대를 할 것인데 조용하죠. 음, 대한민국 교육방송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유시춘이가 어, 아들이 대마초로 실형까지 살았는데 어, 전혀 여론이 잠잠하죠. 권력의 눈치를 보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유시춘의 아들이 대마 밀반입을 했다는 사실을 알고도 있으면서 이비에스 이사장에 앉혔을까? 어, 알면서도 만약에 앉혔다면 이런 오만한 정권은 엄중히 심판을 받아야 된다. 반대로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면 그 무능함에 대해서 응당 책임을 져야 된다. 자, 이런 상황인 겁니다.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이비에스 이사장에 교육방송에 앉혔다. 그럼 비교육적이죠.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우리는 유시민을 사기꾼이라고 부른다. 사기꾼의 발언은 이익을 지키기 위한 거짓말에 불과하므로 아무런 의미가 없다. 사기꾼은 자신에게 유리할 때만 약속을 준수하고 사기꾼은 자기에게 불리할 때는 어떠한 약속이라도 깰 수 있다. 필요하다면 거짓말뿐만 아니라 불법을 넘어 범죄까지 저지를 수 있다. 정계를 은퇴했다는 유시민의 발언을 아무도 믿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정계를 은퇴했다고 유시민이 말을 했죠. 그런데 우리 김민성 작가님은 유시민이가 결국은 정계에 복귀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언제? 이천십구 년도까지. 현재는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자, 유시민은 어떤 인간인가? 자, 유시민은 권력에 대한 욕심 때문에 망가져왔다. 그는 자기 파, 어, 자기 편의 승리를 위해서라면 온라인 여론조작과 인터넷 부정선거를 꺼리낌 없이 자행한다. 그는 드루킹과 김경수식 여론조작 행위를 지휘해온 자다.
유시민은 자신의 수하들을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앉히기 위해서 죄 없는 통진당 국회의원 당선자들을 부정한 선거 사범으로 몰았고, 그는 또한 자신의 부채 팔억 원을 가난한 진보당 평당원들에게 덤태기를 씌웠다. 유시민은 홍보회사에 당연히 지급해야 할 선거 보조금마저 착복했고, 이명박근혜 검찰은 돈을 떼먹은 유시민에게 눈을 감은 채 일하고 돈도 못 받은 업체의 대표를 기소하는 어처구니없는 편파수사의 극치를 보여줬다. 나는 유시민이 이 모든 비행과 일탈에 대한 증거를 확보하고 있다. 어, 공소시효 지나기 전에 유시민을 좀 고소고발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김민성 작가님 말로만 이렇게 하고 너무 참고 계신 거 아닌가요? 유시민은 민주주의자가 아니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투표 결과가 아니면 절대 승복하지 않는다. 그는 여론조작, 부정선거, 대리투표를 총지휘한 범죄자다. 유시민은 자유주의자가 아니다. 그는 자신의 개인적인 정치적 입지를 위해, 다지기 위해 상대편, 그러니까 통, 통진당 내에서도 그렇고 반유시민계가 있겠죠. 통진당 내에서도 통진당 당원들을 종북으로 매도하는 악랄한 메카시즘 사상 검열을 자행했다. 다시 말하면 통진당 사람들은 왜 애국가를 부르지 않는가 하면서 통진당 사람들을 종북으로 몰았죠. 우리 유시민이가. 유시민은 자기의 빚을 당원에게 떠넘긴 경제사범이며 선관위가 보전해준 선거자금을 횡령한 선거사범이다. 더욱이 유시민은 자기에게 돈을 뜯긴 업체가 오히려 죄를 받게 만든 파렴치범이기도 하다. 그리고 유시민은 이천십이 년 통합진보당 선거부정 의혹이 터졌을 때 박영재 당원이 유시민에게 공정한 조사를 요구하며 분신을 했을 때 유시민은 병문안은커녕 장례식에 얼굴조차 비치지 않았다. 유시민은 여태껏 박영재라는 이름 자체를 입에 올리지 않을 정도로 그를 모질게 외면했다. 유시민은 통진당 당대표까지 공동대표까지 한 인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거 부정을 제기하면서 분신한 당원이 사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유시민은 우리 박영재 당원, 당원 장례식장에도 가지 않았다. 자, 이런 인물입니다. 우리 유시민, 우리 유시민, 잘생긴 유시민. 유시민이 선하고 착하고 인성 좋은 인물로 알고 계신 분들 많죠. 자, 그러면서 우리 김민성 작가님은 이재명에 대한 평가도 잊지 않으셨죠. 자, 이러한 평가는 제가 이재명 도지사를 삼 년 넘게 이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느꼈던 그런 평가와 대동소이한 것 같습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에 대한 평가 한번 볼까요? 자, 이재명이 사방에서 공격받는 진짜 이유는 이재명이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부정한 뇌물을 받지 않았으며 이권을 나눠주거나 특혜를 베풀지도 않았고 특정인 또는 특정 세력에게만 유리한 편파적인 정책을 밀어붙이지 않았던 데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껏 진행되어 온 수많은 먼지털이 수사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에게 단 하나의 혐의점도 찾아내지 못한 것이다. 이재명은 공적인 일이라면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처럼 공명정대하게 일 처리를 해왔다. 그러므로 이재명의 비위를 잘 맞춰서 그의 측근이 되겠다거나 혹은 이재명에게 이익을 제공하여 그 환심을 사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당장 꿈을 깨기 바란다. 음.
자, 그렇지만 당신이 현재 일하는 분야에서 실력을 갖추고 있는 전문가라면 이재명에게 베팅을 해야 된다. 이재명 시대에는 능력에 걸맞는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권력에 아부하거나 그릇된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아도 중용될 수가 있다. 음. 이재명의 시대는 그런 시대다. 줄을 타거나 인맥을 동원하거나 뇌물을 주지 않아도 이재명 시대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맞출 수도 있다. 실력만 있다면 공명정대한 시대와 정의로운 세상을 희망한다면 이재명에게 베팅해야 된다. 이재명을 겨냥한 무수한 의혹 제기들이 하나같이 거짓으로 밝혀지고 지금까지 이재명을 겨냥한 무수한 의혹, 모든 의혹들은 하나같이 거짓으로 밝혀졌죠. 이 모든 의혹들이 이재명을 죽이려는 세력들이 만들어낸 거짓에 불과함을 깨닫지 못한다면 당신이 올바른 판단력을 갖고 있는 정상적인 인간인지 진지하게 의심해 봐야 된다. 이렇게 김민성 작가님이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신은 정계를 떠나고 대권에 전혀 관심이 없다, 이렇게 현재 말을 하고 있지만 현재 보궐선거가 끝나고 나서 자칫하다가는 자신의 치부, 자신의 사기 행각 이런 것들이 다 정권이 바뀌게 되면, 특히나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다 드러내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선수로 등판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 우리 김민성 작가님이 분석한 대로 유시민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결국은 대선판에 뛰어들 수도 있겠다. 이런 징조가 좀 보이고 있어서 우려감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과연 김민성 작가님의 예언이 맞을까요? 그리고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제발 김민성 작가님을 대한민국의 아이티 발전을 위해서 중용해 주시기를 제가 개인적으로 <laughs> 부탁드려 봅니다. 김민성 작가님이 일기 유튜버로 썩는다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자, 이재명 도지사 화이팅 파이어.